그렇게 세팅을 좀 해보고 싶은 살짝 그러면 그거 놓고 와야겠어. 괜찮아요? 가족들한테 한 달에 한 번에 두 번 돼요. 그거 두세 번 되고 일주일에 한 번 되고. 우리도 좀 아이라서 얘네가 저희 둘이 꼭 기억나요. 스위치 파티 갔는데 우리끼리 네. 아, 진짜 아니 2인데 소문자 아이에 가까운 그냥 아이 개그를 축하준다 하셨어요. 근데 감자를 이렇게 통으로 아니 이렇게 잘라 있어야 맛. 아, 맛있다 근데.
개구리알, 개구리알 젤리.
이것도
에미에비는 베란다 공사를 할 터이니 우리 둥둥이들은 개구리알을 만들어.
둥둥 떠있는 개구리알은 이렇게 톡톡 쳐주면
비린내가 나.
이게 내가 볼 때 우리가 이번에만 샌 게 아니라 예전부터 뭔가 비가 조금 조금씩 왔을 때부터 비가
진짜 개구리알처럼 그냥 내가 저으면 갑자기 이렇게 모여져. 너무
야, 이야하! 개운하다, 개운해. 진짜 개운하다. 어우, 속이 시원하다.
사람이 케이크
난 타일이 나.
시멘트 막 있고 그러는 거 다
난 베란다는 타일이 나.
엄청
이게 뭐야?
그러면 화분도 여기다 두고 물 그냥 쭉 주면 되는데.
뭐야? 왜 이렇게 깨끗해? 맞아, 왜 깨끗하게.
야, 우리 집 새 집 됐다, 그치? 아, 나 진짜.
찐네 이거 엄마는 모르겠대.
나는 안 나, 솔직히. 나는 왜 안 나지?
에?
엄청 지금 찌린내 장난 아닌데 지금.
장난 아니야. 와, 진짜 찌린내 장난 아니야, 지금. 깜짝 놀랐어, 나. 어머, 웬일이야, 이게?
이게 안 느낀다고?
저
빨리 떨어져.
그만 찍자 뭐 계속 똑같은데 뭐.
그래.
왜요?
여기 그냥 수건 짝짝짝짝짝짝 돼가지고 막으면은 금방 할 수 있잖아.
저 밑에 봐봐. 다 들떠 있잖아. 다 저기서 들어온 거 같아.
그래, 여기서 들어오는 거야.
사이가 들떠 있어. 없다 이제.
그냥 새 거 써야 돼, 이제. 엄마 핸드폰 아니야. 그건 아니야.
네.
삼겹살에 구워 먹으면 어머, 나는 안 사지만 쓸 데가 없네. 어? 우리 동네 마트에선 이거 꽤 비싼데. 한 6,000원, 7,000원. 오도랑. 아, 오늘 500g? 850g. 강릉 두부 말고 이거 사자. 해양 숨통수 두부. 어머머머. 맛있게 생겼어. 맛있게 생겼어. 울퉁불퉁해, 울퉁불퉁해, 울퉁불퉁해. 뭐 사야 돼? 아유, 근데 다들 이렇게 싱싱해 보이지는 않지만 가격 콜리플라워 비싸면 5,000원 하는데. 어머, 저렴하다. 사자, 콜리플라워. 크림 수프에 넣어야겠다. 크림 수프. 오뚜기 크림 수프 사. 눈 돌아가네요. 이걸 어떻게. 생연어야, 생연어. 아우치. 아우치 파우치 아우치야 아라비아 뿅뿅뿅. 아름답구나. 정말 먹고 싶다, 생연어.
저 흑대수 말고 저기 일용으로 사요? 튼튼한 거?
오.
네, 여기 저울 옆에.
요거 하나만 사면 안 돼. 두 개 사야 돼. 지방이 적고 맛있어 보여. 얘. 세 팩 사고 싶네. 맛있겠다. 장조림 해야지. 맛있겠다. 한동 생등심. 오! 정말 가격도 마음에 들어. 어떡하지? 이거 우선 보류. 생각인가? 내가 너무 꼼꼼한 걸까? 요런 데가? 요거 괜찮아 보여. 요거 사자. 와. 이거는 안 사면 손해야. 안 사면 손해. 이거는 굳이 떼기 어려운 거 떼는 거 봐. 이 진짜 사야 돼, 이거. 이거 물떡해도 되고 프라이팬에 구워서 양념치킨 소스. 이거 되게 맛있어요. 후루룩 밀떡볶이. 이거 맛있어. 우리 동네 마트인 이거 어떡하냐. 아유, 떡볶이 친구들의 성지네. 떡볶이 친구들의 성지야 이거는. 아름다운 건 한 번 더. 떡볶이 친구들의 성. 진짜 예쁘다. 정말 예쁘다, 예쁘다. 다시 만났어, 얘를. 돌고 돌아 여기 또 있어. 이건 사야 해. 음료 한 잔 값으로 집에서 20잔을 만들 수 있어요. 이거는 합리적인 소비야. 나 합리적인 사람이잖아. 아우, 됐어. 아, 이상하게 다른 데는 팍 쓰면서 소비가 안 되는 구역이 있음요. 여기 있네, 진짬뽕. 아, 진짬뽕은 그냥 똑같다. 똑같다. 오, 그렇구나. 나 이상하게 조금이라도 라면이 비싼 건 못 사겠어. 진짬 대신 팔도 또.
나 들어가야 돼, 나.
이거보단 이거야.
삐삐삐삐삐.
Flex 가자.
내 쪽에 남아요. 내 쪽에 나 물건 없다고.
누나.
와, OT, OT.
Yes.
엄마, 뭐야?
가격 아주 좋지.
오징어 튀김.
산다.
네. 그냥 사게요?
응.
와.
자, 여보 이거 찍어줘라.
저거 사요, 저거. 저 딸기랑 우유랑.
이거 사자.
나 빨리 빨리 가야 돼 않아요, 살려면?
밑에 거 사자.
이거 뭐예요? 와, 내 거에 이런 거 쓰는다. 이거 뭐예요? 아이스크림. 와! 누나가
아, 떡이 오늘 뽑은 거야. 그래서 내가 샀어. 아이스박스 챙겨온 사람. 오티도 담아야 됩니다.
이거 로즈마리. 이거 어디다 놓는 거예요?
빨래할 때 넣어서 이렇게 냄새 좋게 하는 거야.
아, 로즈마리.
그러니까 라벤더 살까?
로즈마리.
그래, 이거.
깨트린다, 깨트린다. 하지마, 하지마.
무거워.
가자 이제. 아, 근데 아, 종류 사요. 식용유.
예!
냉동 시럽을 해요.
그럼 어머니 필수템이다. 필수템이라고 할 순 없지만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덕산 막걸리, 옥수수, 파프리카 부자. 일부러 노란색으로만 골랐습니다. 노란색. Yes. 이거는 장조림용 계란 두 판. 결국엔 샀다. 우리 동네 마트 6,500원.
고객님들 놓치지 마세요.
우와, 5,490원?
하림 용가리 치킨 1+1 7,990원에 1+1 해드리고요.
와,
코카콜라, 환타, 오렌지, 파인애플 환타를 1+1에 판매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어머, 어떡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김치 떨어졌는데.
아.
네. 난 떡 2개 먹을 건데.
그래, 너 이 떡 좋아하지?
떡 2개.
어. 식자재마트 사랑합니다.
어, 100원. 와, 옥수수 생노래.
맛있어요?
옥수수 맛 고기 구울 땐 양파에 요구리꾸. 맛있겠다.
너희 구운 양파도 줘? 맛있지? 이거 줄게.
아니요. 난 안 주세요. 나도 안 주세요.
좋다. 아,
응, 짜자가? 짜자.
너무 좋아.
살살 후 불어 먹어.
정말 좋다. 마트킹에서 말랑말랑한 가래떡을 보는 순간 여보, 운명이라고 느꼈어. 참을 수 없잖아.
봐봐요. 나 이렇게 너무 찍어 있어요.
그렇지. 그런데 세게 하면 여기 탁 떨어지니까 조심해. 응. 그렇지, 그렇지. 아니면 이거 다시 올려놓으면 되는 거지.
네?
이거 다시 올려놓으면 되는 거지.
싫어요.
그러고, 응.
내 건지 모르잖아요.
여보, 나 싱크볼 있는데 맛소금이 있거든? 아, 그냥 굵은 소금 그것 좀. 상품이 저는 라면이 그렇게 뭔가 대기업이랑, 그러니까 뭔가 그렇게, 와, 대기업이 싸긴 싸구나, 공산품은.
오, 아빠 정말 궁금했던 덕산 막걸리.
나 그걸 느꼈네. 라면. 응. 아, 나 소금파. 쌈장도 좋아하고.
아, 덕산.
응. 근데 어딜 갔다가 우리가 저기 진천 놀러 갔다가 양조장 문 닫아가지고 그냥 헛걸음했거든요. 양조장에서 살려다가. 근데 이게 거기 우리가 간 오늘 마트킹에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덕산 막걸리. 나는 아직도 옥수수 막걸리. 좋다. 좋다. 너무 좋다. 난 역시 소금파야.
응.
그리고 이따가 여기다 소금도 묻히면 완전 맛있는 거예요.
아, 고기는 나는 불판에 먹어야 한다고 생각해. 나는 진짜 고기는 불판이
네.
아, 역시 후추야 나는.
좋아. 이 자리에서.
굽는 고기, 굽는 고기.
나는 좋아. 나 굽는 고기 진짜 좋아.
수육 이런 거 말고.
응?
같이 있으니까 나 이거 잘 못 찍겠어요. 후추만. 나 후추만 잘 못 찍겠어요.
후쿠마? 뭐 엄마가
난 후추를 많이, 난 그냥 후추만 조금.
이거 상 깨끗하거든?
이거 보니까 소하면 이제 유명회관이 떠오르는데 회하면 이제 초밥하면 상무초밥이 떠오른 것처럼.
음. 곱창 같다, 곱창.
그니까.
나도 떠먹을 거예요, 내가.
고고 빰 빰, 빰, 빰.
근데 그건 엄마가 정하는 거 아니야?
이노 갑디라 빵.
빰, 빰. 남편이랑 나랑 고독한 미식가 엄청 좋아합니다. 편안해, 그거 보고 있으면 힐링이야.
아닌데? 난 방랑의 미식가
힐링, 엄마는.
전 TV를 좋아합니다.
되겠어.
아, 박미 좋지, 박미.
아, 박랑의 미식가 너무 좋아.
TV를 보고 싶습니다.
나 박미, 고독한 미식가보다 박미.
박미 좋아, 박미.
넷플릭스에서 하는 거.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박미 너무 좋아.
TV를 보고 싶습니다.
아,
해볼래?
야구 어때, 야구?
네! 네!
오늘 비 와서 안 해, 근데.
그래.
난 다른 거.
아, 이거 먹어? 소금이 제일 좋다길래 안 먹는 줄 알았네.
이거 내가 해야죠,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저갓집 양념 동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여기서 따로 꺼내지 말고 여기서 보자. 아, 더 먹는 거였어? <laughs> 엄청 푹 퍼지네. 오, 와. 밀도가 없어, 밀도가 없어.
그러니까 푹푹 들어가지.
<laughs> 장난 아니야, 밀도가.
그래요? 많이 준 것 같은데.
많이 줬지?
알겠지.
엄마 인심 썼어.
빨리 가자, 가자. 아니, 다 흐른다. 아이고,
여보 것도 하나 가져와. 너무 웃기다, 이거 밀도가. 어머, 너무 우스운 밀도야, 이게.
오, 맛이 솜사탕 맛이야, 얘들아.
너무 웃기다.
오,
어머,
솜사탕 맛.
어머, 어머, 어머.
그지? 솜사탕 맛이지?
네.
여보, 수저 여기 내가 꽂아놨어. 너무 웃기다. 이게 냉동이 잘 안 되나 보다, 여기가. 그런 느낌이 좀 나네. 아, 미치. 냉동이 좀 약한 것 같아, 여기가. 됐다.
너 이런 거 봤어?
네?
아.
이렇게 하면 딱 맛있다고. 진짜 맛있어, 이렇게 하면.
봤어요, 봤어.
이렇게 하면 진짜 맛있어.
이거다. 학교 앞 아이스크림 아줌마가 와가지고 팔았던 그 맛. 아, 끝내준다.
잘 안 퍼져.
진짜 맛있다. 진짜 좋다.
잘 안 퍼져.
숟가락으로 돌게.
난 다.
오, 나 너무 좋다. 진짜 추억의 맛. 정말 좋아. 너무 좋아.
핑크색이잖아요.
약간 핑크색.
너무 좋으면?
섞으니까 정말 솜사탕 맛이야.
좋아. 너무 좋다.
난 딸기가 제일 많아.
솜사탕 맛.
위에서 봤을 땐.
와우.
오늘 먹은 것 중 엄마 이게 베스트다. 이게 추억의 맛이야, 엄마한테. 너무 좋아.
그러는 게 당연하죠.
아, 또 맛있고.
고기 빼고 맛있는 걸 먹은 기억이 없으니까.
아, 그래? 감자칩이 딱딱해서 맛있다, 뭔가.
그래요?
괜찮은데?
난 이렇게 하는 게.
매력 있어.
난, 에? 난 핑크색이래.
네? 100만 원?
음.